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열방을 심판하실 것이다. 이천 년간 이스라엘을 괴롭힌 세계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묵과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열방을 법정에 세우시고 유대인들에게 행한 악에 대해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열방에 대한 심판 선언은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양식이다. 그만큼 열방 심판이 엄중하고 광범위하다는 암시다. 지금 세계는 어느 나라일 것 없이 위험 경보가 도처에 증가하는 화약고다. 온 세계가 이스라엘 한 나라를 괴롭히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들은 곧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하셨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괴롭힌 나라들에게 영광스러운 일을 하기 위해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에 손을 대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열방을 심판하시기 전에 법정에서 그들을 피고로 세우고 범죄 목록을 낭독하신다. 판결의 골짜기는 재판하는 장소이자 그들을 심판하실 골짜기다. 열방을 법정에 기소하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지은 다섯 가지 범죄 때문이다. 이것은 요엘 선지자가 기록하였다. 첫째, 이스라엘을 세계 나라에 흩어버렸고 유대인은 디아스포라가 되었다. 비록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에게 지은 죄로 그들을 열방으로 내치셨지만 열방도 책임을 면할 수 없는 것이다. 지금도 유대인은 반유대주의와 팔레스타인 분쟁에 의해 열방으로부터 유례없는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 보라, 그날 곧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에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으며. 둘째, 열방은 이스라엘 땅을 나누었다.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하기까지 이스라엘 땅은 이방 나라들이 부분적으로 차지했다. 또한 독립한 후에도 팔레스타인의 영토를 이양하라는 압력을 유엔과 열방 나라로부터 받고 있다.
가자지구와 웨스트뱅크와 성전산의 모스크가 이방 나라가 점유한 땅이다. 이스라엘의 땅은 유대인의 땅도 아니요 그 땅은 다름 아닌 여호와의 땅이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땅을 짓밟는 것은 하나님의 땅을 짓밟는 일이다. 셋째, 열방은 유대인들을 노예로 팔았다. 히틀러는 유대인 육백만 명을 학살하였고 많은 나라에서 유대인들은 노예로 팔려나가 박해를 받았다. 유대인 아이들을 술과 기생을 사는 값으로 주었다는 것은 지난 이천 년 동안 그들이 어떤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지 숨겨진 역사에 들어있으나 오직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지켜보셨다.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고 가서 소년을 기생과 바꾸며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음이니라. 지금도 많은 나라에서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살던 땅에서 쫓겨나고 집이 불타고 죽임과 박해를 당한다. 나이지리아, 인도, 중국, 북한, 미얀마와 이란, 파키스탄, 터키 같은 이슬람 국가들이다. 그들이 범한 악행들과 그 악행을 눈감은 세계 나라들과 주류 언론을 공정하게 심판하셔야 한다. 넷째, 열방은 이스라엘에 보복하러 몰려들었다. 팔레스타인 분쟁은 비단 팔레스타인과 하마스의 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과 이슬람 그리고 세계 나라와의 전쟁이다. 이란은 하마스와 헤즈볼라, 후티 반군에게 무기와 전쟁 비용을 제공하며 이스라엘과 대리전을 치르고 있다. 현재의 상황이며 우리는 격변기에 살고 있는 아마겟돈 큰 전쟁이 올 때까지 국지전이 계속될 것이다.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사방아, 너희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가 내게 보복하겠느냐? 만일 내게 보복하면 너희가 보복하는 것을 내가 신속히 너희 머리에 돌릴 것이다. 다섯째, 세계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 몰려올 것이다. 최종적인 큰 전쟁은 여호와의 날, 곧 아마겟돈 전쟁으로 알려졌지만 이 전쟁이 일어나기까지 이스라엘은 세계에서 취하는 잔과 무거운 돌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세계 나라들을 심판하시기 위해 그들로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터로 부름을 받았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여호사밧 판결 골짜기에서 일어날 일이다. 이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몰려온 열방 동맹군을 심판하실 것이다. 그들의 악이 포도주 틀에 가득하게 찼는데 이는 심판할 대상도 심히 많다는 뜻이다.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요엘이 기록한 예언의 성취는 요한계시록의 십사 장의 땅의 포도송이로 기록되었다. 이것은 아마겟돈 전쟁에서 일어날 사건이다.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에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열방 심판은 교회의 휴거를 신호로 도미노처럼 급속하게 진행될 것이다. 지금 많은 교회가 때를 분간하지 못하고 잠들어 있지만 계속되는 경고에 깨어난 자들이 구출된다. 그때에 열방의 악이 크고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들이 가득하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왔고 하나님을 무시한 대가가 정말 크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